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관리소 전화당번은 서무나 경리가 합니다.
콜센터처럼 전화가 많은 곳에서는 무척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꼰대들 정말 많아요. 왜 소장 과장은 대기업 사장도 아닌데 전화를 안 받죠? 전화는 민원이 들어오는 한 경로일 뿐인데 왜 서무가 제일 먼저 받아야 하죠? 꼭 말단직이 먼저 전화 받아서 돌려줘야만 받는 이유가 뭡니까? 민원응대는 직원 모두의 공통 업무 아닌가요? 관리소 전화는 받지 말라고 어디서 교육받았어요? 관리소장이 먼저 전화 받는 게 이상하다고 하는 것은 공감이 안 돼요. 소장 가오 때문에 못 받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과장은 소장이 안 받으니까 안 받고, 경리는 회계 업무가 바빠 안 받고, 시설 주임은 행정 업무를 몰라 안 받아서 결국 만만한 말단 서무가 받아야 해요. 모든 전화는 서무가 1순위로 받아야 한다는 건 누가 만들었죠? 이건 힘없는 직원에 대한 갑질 아닌가요? 갑질 민원 전화를 직접 받아봐야 경리나 서무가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잖아요. 정말 바쁠 때는 눈치껏 받아주면 좋겠어요. 주민이 찾는데 없다고 하라는 관리소장도 있잖아요. 경리가 민원인을 응대하고 있는데도 절대 전화를 안 받는 과장이 있어요. 민원인이 2명이나 기다리고 있어도 전화를 안 받아요. 오는 전화를 안 받는 건 당연하고 거래처 전화도 경리를 시키는 소장이 있었어요. 직접 전화하라고 하니까 전화 업무는 경리 업무라서 모든 전화 수발시는 경리가 하는 거예요. 그것도 몰랐어요? 라고 해서 어이없었지요.
우리나라 직장에서는 통념상 전화당번은 여직원이라고 생각해요.
점차 바뀌고는 있지만요. 경험상 민원 전화는 단계를 거치는 게 좋아요. 간단한 민원은 경리가 전화상으로 해결하고 방문 처리해야 할 것은 기사가 담당하면 돼요. 정말 어려운 민원은 관리소장이 받아서 해결해야겠죠. 관리소장은 최종 단계가 되어야 해요. 관리소장이나 과장이 직접 전화 받으면 모든 일을 떠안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경리나 기사가 받아 내용에 따라 돌려막기를 하는 게 좋은 것도 있어요. 어디는 소장과 직접 관련된 전화가 아니면 절대 소장에게 전화를 돌리지 않아요. 입주민이 바꿔달라고 해도 자리에 없다고 해요. 욕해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주민이 좀 세다 싶으면 과장에게 전화를 돌려요. 많은 민원 처리를 1차에서 끝내고 악성 민원의 경우에만 과장, 소장이 처리하는 것이 효율적이에요. 악성 민원일 경우 1차에서 상황 파악할 시간을 벌고 여유를 갖고 대응 방법을 찾으면 좋겠지요.
관리소는 직급이 있고 전화 받기는 대개 경리가 해요. 경리는 빨리 업무를 파악해서 전화 민원을 신속 정확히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